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이 세계 최고 군사강국이 되길 바라는 충성 군사무기 전문 씽씽 호돌이 채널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한화오션이 필리핀에 잠수함 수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필리핀은 군 현대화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잠수함 도입을 검토 중입니다. 필리핀 해군은 가능하면 세 척, 최소한 두 척의 잠수함을 확보할 계획이며 필리핀 잠수함 사업에는 프랑스의 스콜펜급과 러시아 킬로급, 한화오션의 천사백급이 경쟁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해군은 성능 면에서 가장 우수해 보이는 프랑스 스콜펜급 잠수함을 희망하고 있으나 척당 건조비가 최소 오억 달러가 넘는다고 합니다. 이에 한화오션은 지난 이천십구 년 계약 체결 이후 인도네시아로 향하려던 잠수함을 필리핀으로 보낸다는 방침입니다. 한화오션은 지난해부터 필리핀 군과 잠수함 프로젝트를 위한 물밑 협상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직 필리핀 군은 잠수함을 운용한 적이 없으며 한화오션으로서도 잠재적인 시장이다 보니 의미 있는 결과를 얻어낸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한화오션은 인도네시아와 맺은 이 차 잠수함 계약 물량을 필리핀에 넘긴다는 방안을 고려 중입니다. 앞서 인도네시아 정부는 지난 이천십구 년 삼월 대우조선해양 시절에 천사백 톤급 잠수함 세 척을 발주했으며 총 사업비는 십억 이천만 달러입니다. 하지만 잠수함 주문 후 사 년이 지났음에도 신용장에 서명을 하지 않아 지금까지 답보 상태입니다. 잠수함은 피티 팔 조선소와 공동 건조 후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까지 인도네시아 해군 측에 인도할 예정이었습니다. 이에 한화오션은 필리핀의 잠수함 수출을 위해 기술력을 현지에 알리고 있으며 우선 한화오션은 필리핀 해군 맞춤형으로 개발한 천사백 톤급 잠수함을 선보였습니다. 이는 인도네시아에 수출했던 디에스엠이 천사백급 잠수함을 바탕으로 국내 장보고 쓰리 잠수함의 고사양 장비를 반영한 모델입니다. 필리핀 국방부 획득 및 군수 차관보 지저스 레이는 한국 방문 동안 해군 잠수함 사령부를 찾아 한국과 필리핀 잠수함 협력 문제를 논의했습니다. 특히 필리핀 해군의 미래 잠수함 능력을 강화하기 위한 다양한 협력 분야를 협의하였습니다. 현재 필리핀은 중국의 해상 위협을 계기로 잠수함 전력화를 추진 중입니다. 한국, 러시아, 유럽산 잠수함을 놓고 고민해오다 러시아산 구매 쪽으로 방향이 기울더니 다시 한국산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필리핀이 한화오션의 잠수함을 도입하면 필리핀의 첫 잠수함 부대 창설도 가능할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한화오션의 잠수함 수출 협상 현황을 살펴보면 캐나다, 폴란드에 대한 잠수함 수출에 대응해 개발한 수출형 이천 톤급 잠수함 모델, 필리핀과 동남아시아 수출에 대응한 수출형 천사백 톤급 잠수함 모델을 공개하였습니다. 널리 알려졌듯 캐나다는 노후화된 빅토리아급 잠수함을 대체하고자 최대 열두 척의 잠수함을 도입할 계획이고, 폴란드는 장거리 타격 능력을 갖춘 새로운 잠수함 두세 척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필리핀 역시 두세 척의 잠수함을 원하고 있으며, 불량한 인도네시아가 세 척의 잠수함 건조 계약에 서명했다가 현재 계약금 납부를 미루고 있는 상황입니다. 캐나다 해군은 현용 빅토리아급 잠수함의 급격한 노후화에 대응해 현존하는 잠수함 모델, 그러니까 한국의 도산 안창호급과 일본의 타이게이급을 유력 후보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를 반영하듯 캐나다 연방조달청과 해군 참관단 등이 포함된 잠수함 실사팀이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 해군 잠수함 사령부를 찾아 잠수함 제조, 수리, 훈련 시스템 등을 견학하였습니다. 캐나다 실사팀은 한국을 방문하기 앞서 이미 일본 미쓰비시와 가와사키 중공업 해상자위대를 방문해 타이게이급 잠수함 건조 운용 실황을 견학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폴란드의 오르카 프로젝트에는 초창기 독일의 이백십이급 모델, 스웨덴의 에이 이십육급, 프랑스의 스콜펜급 잠수함이 경쟁했고, 이 중에 가장 유력한 후보는 스콜펜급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독일은 순항미사일 체계를 제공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며, 스웨덴은 에이 이십육급에 전장 십 미터의 순항미사일 모듈을 추가해 총 열여덟 발의 토마호크급 순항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도록 했지만 독자적인 잠수함 발사용 장거리 순항미사일이 없습니다. 프랑스는 스콜펜급의 오백삼십삼 밀리미터 어뢰 발사관을 통해 발사될 수 있는 토마호크와 동급의 순항미사일을 제공할 수 있어 현재 가장 유력한 후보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화오션이 출사표를 냈으며, 한화오션은 장보고 쓰리급을 축소한 이천 톤급 수출형 잠수함을 폴란드에 제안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럼 한국은 필리핀, 폴란드, 캐나다가 원하는 전략 무기를 제공할 수 있을까요? 한국 해군은 현재 손원 일급을 통해 해성 쓰리 잠대지 순항미사일을 운용하고 있으며 수직 발사기 기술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성 쓰리와 같이 사거리 천 킬로미터급 순항미사일형 무기체계 수출은 엠티씨알을 통해 통제되고 있습니다.
특히 한화오션은 캐나다, 폴란드, 인도와 같이 배수량 이천 톤급 이상의 고성능 잠수함을 원하는 국가를 위해 장보고 쓰리급을 기반으로 이천 톤급 수출형 잠수함을 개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화오션의 전신인 대우조선해양이 이미 이천 톤급 수출형 잠수함을 공개한 사례가 있지만 이번에 공개된 이천 톤급 잠수함은 장보고 쓰리 배치 투급을 축소 및 보강한 모델에 해당합니다. 한화오션의 전신인 대우조선해양은 이공구급 잠수함의 설계를 기반으로 수출형 천사백급을 개발해 이를 인도네시아에 수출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그 후 태국의 잠수함 사업에 도전해 좋은 평가를 받았지만 중국의 덤핑 공세로 수주에 실패했고 현재 필리핀 잠수함 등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한화오션은 필리핀 해군을 비롯한 동남아시아 국가의 잠수함 수요에 대응해 적극적으로 기존 디에스엠이 천사백급 모델을 보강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기회에 필리핀 수출이 성사되어 신용불량 국가인 인도네시아를 한방에 날려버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파이팅!